안녕하세요. 더나은삶입니다. 중국 정부가 세계 최대 카지노 도시 마카오에 대한 규제를 강화했습니다. 코로나19로 이미 초토화된 마카오 카지노 업계는 또 한 번 치명상을 입고 말았는데요. 어떤 일이 일어난 것인지 자세히 알아보죠. 먼저 마카오는 중국 남부에 있는 도시로 홍콩과 한 세트로 인식되는데요. 지리적으로 근접하지만 홍콩은 영국의 식민지, 마카오는 포르투갈의 식민지였던 도시라는 차이가 있습니다. 마카오는 1999년 중국에 정식 반환되어 50년간 기존 체제를 유지하는 일국양제가 적용되고 있습니다. 일국양제란 하나의 국가, 두 개의 제도라는 뜻으로 마카오는 중국에 속하지만 사회주의가 아닌 자본주의 체제를 적용한다는 의미입니다. 인구는 65만 명이고 면적은 서울 은평구 정도의 크기로 1인당 GDP는 무려 8만 달러가 넘는 작지만 잘 사는 도시입니다. 마카오는 1542년에 포르투갈의 교역기지가 되며 대중국 수출입 거점 역할을 합니다. 이는 홍콩보다 300여 년 앞선 시점이었죠. 16세기 대항해 시대 당시는 스페인과 포르투갈이 세계 최대 강국이었는데 이때 포르투갈은 마카오를 차지했던 것이며 영국이 홍콩을 차지한 때는 300년 후인 1841년으로 대영 제국의 전성기였습니다. 인접한 두 도시 홍콩과 마카오는 여러 부문에서 비교가 되곤 하는데 특히 중국에 대한 감정이 크게 차이납니다. 홍콩 사람들에게는 중국 중앙정부, 즉 공산당에 대한 반감이 심하지만 마카오 사람들은 공산주의와 친중 정서가 강해 중국 정부의 말을 잘 듣기로 유명합니다. 이러한 원인은 문화대혁명이 들끓던 1966년 당시 문화대혁명에 대한 각 정부의 대처 상황과 관련이 큰데요. 문화대혁명은 중국 본토뿐 아니라 자본주의 체제였던 홍콩과 마카오에도 퍼져나갔습니다. 마오주의에 경도된 공산주의 집단이 득세했고 후방에선 당연히 중국 정부가 이를 지원했죠. 홍콩에서는 공산주의자들에 의한 반영국을 외치는 폭동이 일어났지만 영국령 홍콩 정부는 대대적인 체포작전과 사실상 계엄령을 통해 공산주의 세력을 일망타진에 성공합니다. 하지만 마카오 정부는 공산주의 시위 진압에 실패합니다. 결국 공산주의 단체를 수용하고 경찰 권한을 축소하였으며 공산주의 사상을 전파하는 친중 인사들이 대거 유입될 수 있었습니다. 영국에 비해 관리가 소홀했던 포르투갈은 사실상 마카오의 중국화를 관망합니다. 이러한 역사적 배경하에 1997년 홍콩이 중국에 반환될 때 홍콩 주민들은 대대적인 시위를 열었지만 1999년 마카오가 중국에 반환될 때는 마카오 주민들이 꽃을 들고 열렬히 환호했다고 합니다. 마카오는 중국에 반환된 이후 중국 정부가 카지노를 허용하면서 급성장합니다.
GDP 61억 달러에서 2019년 기준 550억 달러로 10배가 커졌고 1인당 GDP는 1999년 15,000달러에서 2019년 81,500달러로 굉장히 부유한 도시가 되었는데요. 마카오는 중국 반환 이전 오래전부터 도박이 성행하던 도시였습니다. 홍콩이 무역 중심지가 되자 교역지의 지위를 잃은 마카오는 도박을 허용하면서 관광객을 유치했기 때문인데요. 중국 내륙지방과 대만에서 카지노는 불법이고 홍콩 역시 영국 영향으로 도박이 불법이었기에 마카오는 도박 도시로 자리 잡게 됩니다. 그러다 1921년생 홍콩 출신 사업가 스탠리 호가 등장하여 마카오의 도박 시장을 평정합니다. 그는 1962년 카지노 면허를 받은 후 40여 년간 마카오 카지노 시장을 독점하였죠. 마카오 정부 재정의 3분의 2 이상이 그의 카지노가 납부한 세금으로 충당될 정도였습니다. 마카오가 스탠리 호의 것이라고 할 정도로 그의 영향력은 대단했죠. 마카오가 반환되던 당시는 1999년이니 아시아 외환위기로 힘든 시기였습니다. 중국은 이런 마카오에 카지노를 정책적으로 허락했고 외국 자본이 들어올 수 있도록 합니다. 2002년 카지노 허가에 대한 독점이 깨지자 라스베가스에 자본이 몰려왔고 이때 허가받은 업체들이 스탠리호의 SJM 홀딩스를 비롯해 윈 리조트, 갤럭시, 샌즈, MGM 그랜드, 멜코 크라운 등 모두 6개 업체였고 이들에게 20년 동안의 카지노 면허를 내줬지요. 이들 업체들은 2000년대 중반에 마카오의 카지노 업장을 개장하였고 세계 도박 중심지는 라스베가스에서 마카오로 이동합니다. 중국의 경제 성장은 도박장에서 탕진할 손님들을 늘게 했고 그렇게 손님이 늘고 프로 장사꾼이 결합된 마카오의 카지노는 2006년에 이미 규모면에서 라스베가스를 제쳤고 그렇게 마카오는 세계에서 가장 큰 카지노 도시가 되었습니다. 지금도 미국에 상장된 카지노 기업들은 미국 기업이지만 마카오 사업이 실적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큰데요. 코로나 이전 시기인 2019년 기준 샌즈의 실적에서 마카오가 차지하는 비중은 약 64%, 윈 리조트는 75%에 이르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샌즈는 마카오 사업에 집중하기 위해 미국 내 사업장을 정리할 정도였습니다. 마카오의 도박 산업은 잘 되었지만 세계 경제가 불황에 접어들 때는 위기를 겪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가장 큰 위기는 바로 중국 정부의 규제였는데요. 2014년 무렵 시진핑 지도부의 반부패 정책이 시작되면서 마카오는 규제의 대상이 되었습니다. 마카오를 통한 외화 유출과 자금 세탁 문제를 문제 삼은 것이었죠. 또 시진핑 국가주석은 도박 금지 규정을 엄격하게 적용하면서 중국 공산당 간부로부터 중국 본토 국민들까지 도박을 자제하도록 하였고, 이에 마카오 행이 줄면서 마카오 도박 산업은 위기를 겪은 바 있었는데요.
최근 2021년 9월 14일 마카오 정부는 도박산업 규제 강화 계획을 발표하면서 카지노 산업 규제 소식을 또 알려왔습니다. 발표된 내용에는 카지노 운영 라이선스에 대한 허가 수량을 제한하고 기존에 운영 중인 카지노 기업에 대한 감독 강화, 근로자에 대한 고용안전 강화가 담겼습니다. 이로 인해 정부가 임명한 인사가 마카오 카지노 업체에 근무하여 감독하게 되었는데요. 마카오의 카지노 산업은 미국 자본이 꽤 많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카지노 산업은 마카오를 먹여 살려주기도 하지만 카지노의 상당 수익은 미국으로 빠져나가죠. 그렇게 중국인들이 도박해서 탕진하고 카지노는 돈을 많이 벌어 미국 자본가들을 부유하게 해줍니다. 중국 정부 입장에서는 이런 상황을 좋아할 리 없죠. 앞서 2002년 카지노 독점이 깨지고 미국의 도박 자본이 마카오에 들어왔다고 했습니다. 이때 부여된 면허 기간은 20년이고 벌써 내년이면 면허 기간이 만료됩니다. 윈, 샌즈, 갤럭시, MGM 등 카지노 기업들은 면허 연장을 하지 못한다면 거대한 카지노 시설들은 호텔로만 사용하게 되겠죠. 이들 카지노 기업 입장에서는 큰 타격을 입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중국은 지난 2019년 중국 남부 지역과 홍콩, 마카오 등을 묶어 하나의 경제벨트로 개발하겠다는 계획을 발표했는데요. 이 계획에는 마카오의 주력 산업인 카지노는 포함되어 있지 않습니다. 중국 정부는 마카오에 카지노 대신 스포츠 경기장이나 컨벤션 센터, 테마 공원 등을 건설해 새로운 경제성장 구조를 만들 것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이런 사실들을 종합해보면 카지노 규제는 큰 그림에서 미국 견제라고 볼 수 있습니다. 마카오 카지노는 중국 사람들이 도박해서 얻은 돈들을 상당수 미국 자본가에게 흘러가게 하는 구조입니다. 그러니 중국 정부 공무원을 카지노 기업에 근무하게 하거나 최악의 경우 카지노 면허 연장을 해주지 않게 되면 미국 기업들이 피해를 입고 결국 이들 미국 기업의 주가는 폭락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되면 기본적으로 월가의 자본가들이 투자 손실을 보게 됩니다. 이후 글로벌 카지노 기업은 자금 조달 문제로 이어져 어쩔 수 없이 마카오의 카지노 사업장들에 대한 매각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거나 다른 지역의 카지노를 만들기 위한 총알 마련을 위해 마카오 사업장을 매각하게 될 수도 있는데요. 중국 정부는 이렇게 매물이 나오면 헐값에 현란한 건물과 시설들을 매입한 다음 가족형 테마파크, 컨벤션 센터로 리모델링을 하여 새로운 방향의 관광도시로 마카오의 컨셉을 전환하려는 계획이 아닐까 추측되는데요. 중국이 이렇게 카지노를 스스로 없애려고 하자 미국 주식은 폭락하고 있으나 주변의 아시아 국가들은 기분 좋게 미소 짓고 있습니다. 각국 정부는 경제 성장 차원에서 카지노 산업 육성을 나서고 있기 때문인데요. 대부분 국가들에게 카지노 산업은 자국민 출입은 금지하면서 외국인 관광객을 유치해 외화를 획득하고 고용 창출을 할 수 있는 산업이기 때문이죠.
아시아 지역에서 마카오 다음으로는 싱가포르 정도가 카지노 산업이 활성화되어 있고요. 우리나라를 비롯한 러시아, 일본, 대만, 필리핀 등의 국가에서 카지노 리조트 사업을 최근에 추진하고 있었으나 코로나 사태로 잠시 주춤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특히 일본은 카지노가 지금까지 금지된 국가인데 경제를 살려보겠다고 몇 년 전부터 세계의 복합 카지노 리조트를 허용할 예정이었지만 현재 자국민의 반대 및 정치인 카지노 스캔들로 지연되고 있으며, 우리나라의 경우 파라다이스, GKL 등이 외국인 대상 카지노 사업을 하는데 몇 년 전부터 영종도에 대규모 카지노 복합 리조트를 조성하려는 사업이 추진되고 있었으나 코로나 사태로 인해 모두 사업에 차질을 빚고 있다고 합니다. 코로나19 그리고 중국의 마카오 규제로 인해 카지노 산업에 대한 지각 변동이 나타나고 있으며 승자가 누가 될지 궁금합니다. 이상 더 나은 삶이었습니다.